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머리 먹을 줄 알아요?
예. 네.
뜨거울 때까지 계속.
한 거야, 애기가. 근데 약간 그게 너무 느껴졌어. 애기가 카메라 의식하는 거. 오죽이네, 오죽이네.
이거 먹자, 이거.
맞아.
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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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?
돼지 아니잖아.
이거 돼지 콘 줄 알았어.
아니, 눈이 겁나 많이 와.
어머,
그래요. 괜찮아.
이모 컷이 어때?
그만큼 우리 넉살이 좋지 못해.
나 잘해.
너 못해.
나 넉살 좋아.
너 못해. 양. 네.
내가 다 먹어. 나 어제 봤잖아.
아니, 많이 먹지 나는.
맨날 나만 살찌고.
뭐게?
더 재밌고 행복한 콘텐츠들 많이 만들면서 저의 삶 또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 정말 재밌었고 잊지 못할 선물까지 받아서 과분하게 행복했습니다. 좋아해 주셔서.
그냥 조용히 해. 가자쭈.
어서오세요, 가리십니다. 두 분이세요?
얘는 더 시켜야 돼? 너 어디야? 산다 산다 산다.
고수 챌린지. 한 입씩 먹어보자. 아! 어, 아니, 한번 먹어봐봐. 고수인지 너가 확인 좀 해줘. 아, 나 그거, 그, 그 여기, 여기만 먹을래. 음. 에? 쑥한 맛인데?
아니다.
원래 고수가 이 맛이야?
누가 있어, 누가.
아, 깨깨 깨깨. 너네 추워서 이러고 있니? 쉣. 아, 이거 어떡하냐?
나 저거 나는 저거 한다는 게 필요해. 그래서 뭔가?
그것도 없는 거 아니야?
음, 어, 없을 것 같은데요?
아니, 어?
아, 있네, 안 안녕하세요. 응, 거기도 맛집이라 그래.
한번 초밥집에 가자. 알아?
아, 짜증나.
제일 맛있는데요?
아, 너 때리고 없어, 지금. 너 진짜 안 되겠다. 어, 보조 배터리 있어, 공주?
어, 줄까? 아니 진짜 좀 가짜로 <laughs> 한 잔 먹고.
Why not? 한 잔, 한 잔 뭐.
원래 원래 이런 데 따라주지 않나?
다 먹어가야.
안 돼, 이거는. 쉽지 않네. Why not? 와.
이거 먹고 딱 너 한 잔 따르면 돼.
또 먹어?
그래도 삼배.
먹어.
술에다 삼배를 시켜서 먹고 있어.
와. 와.
떼꾸알.
우와.
야, 마요네즈.
어, 마- 어, 해외 가니까는 맞네.
응.
야, 내가 그런 저작 건 뭐야?
하더라.
더러워요.
릴스가
그렇게 시작하는 거다.
스.
아, 너무 추워.
이거 두 개이다?
불안하? 왜?
진이야.
어? 나 진인데.
아, 좀 빠져라.
현, 현 진이. <laughs> 왜? 나 진짜 진이야. 진이. 왜 이렇게 작아, 피자가? 야, 욕심내지 마! 뭐야? 너 이거, 너 이거 뭐야?
이거 뭐 떨어진 거 좀 감성 있지 않아?
어, 완전 네스스.
다행이다. 휴.
네, 네 명이. 너무 좋잖아.
마음에 들어? 아, 어떡해.
어제 아들내미 와서 유전자 유전자 검사해서 이제 이게
하나만
그러니까. 우리 너무 배에 비해 야, 그립도 귀엽다.
음. 콘돌차.
약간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?
응.
바지는 친구한테 빌렸어. 리바이스 바지 딱 빌려가지고 리바이스 바지를 또 빌- 빌려서 잘, 잘 사는 친구가 있었어. 잘 사는 친구가 있어갖고 바지 뭐 에비소랑 리바이스랑 있다고.
준호 형이 지금 약간 이거래.
아, 파랑 이렇게 귀여운 건가 봐요.
어깨에 나이 치고 경력이 개빡.
막내로 오래 했잖아.
뭐야 그게?
아니 막내 그러면
이제 깔려있네.
안 예쁘게 나오잖아.
근데 왜냐면은 그 씨발 그냥 그
잘못 눌러가지고.
왜?
그래서 나한테 우리 씨발 마인드. 그래서 나한테
말한다.
혹시 너 가지고 있는 건 뭐가 있어?
야, 현진이 잔 좀 봐.
야, 야, 이거는 진짜 아니지.
이거는 비싼 거 이거는 먹다 말았네.
야?
너가 많이 줬잖아.
어? 다 똑같아.
다 똑같이 줬는데?
이래요.
빨리 넣어. 너 뭐야?
나 위가 안 좋아.
아, 맨날 이래.
나 위가 안 좋아. 일단 줘봐봐.
한 번만 봐준다.
세 번 봐.
뭐?
어? <laughs> 오빠 봐. 그 집 비밀번호를 바꾼 거야. 근데 나한테 안 알려주고 안 오고. 근데 우리 술 먹고 집에 들어갔는데 나 비밀번호 계속 틀리니까. 엄마 아빠 다 잡았고 동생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문 열어줘. 그 말을 왜 안 해줘? 몰라. 그래서 계속 막 나는 술 취한 줄 알고.
어떡하면 좋아, 나는 정말.
두 개 줬잖아요.
너무 마음에 들어. 이거랑 이거 하나. 서비스.
근데 내가 봤을 때 근데 사실은 이번에 너무
하나.
귀여워.
완전.
골라.
음, 진짜 좋아. 느낌이 좋은 게 뭐가 있... 모르겠네. 아, 야, 이거 안 되지?
지금 바람을 피웁니다.
어.
아, 죄송해요. 그렇다고 나와요. 그리고 봐봐요. 본인한테는 이미 그 여자가 실질적으로 만나게 만나고 있다. 그리고 앞으로 그 여자한테 좀 많이 잘해줄 것 같다.
음.
그리고 본인은 가끔만 만나러 오고. 지금 바람 피고 있다고 너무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서 심각하게 확실하게 너무 뚜렷하게 얘기하고 있어요. 이 사람을 안 만나고 다른 남자를 만나면은 완벽한 세상이 이루어진다고 해요.
음.
와, 뭐지 이런 험한 말을 하다니.
근데 타로 진짜 계속 안 찍는다니까. 존나 진짜 진짜 진짜.
음, 지...
아, 야, 실리지?
어? 아니, 그거잖아. 제인 아니었어.
언니 들어가요?
어? 오, 개빨라.
현재 어떻게 이 사람이 반응하냐 이게 중요한 거야. 재미가 없어.
오빠 뭔지 알지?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원하는 건데.
그러면 오빠는 오빠 이게 잘
아, 지랄. 어, 뭐야? 물 오른쪽으로 나갔어.
우리 너무 웃기다.
눌러주지 말아야지 뭐. 에 뭐야 안 되나 이거?
야, 이 옷.
어, 어, 맞네.
야, 야, 새 거야. 야, 우리 넓은 방 줬나 봐. 아니.
야, 너.
여기 개 좋다. 여기 개 좋은데?
들어가?
응. 자리 없어? 알았어? 근데 잠깐만. 애... 어머, 어머, 어머. 뭐 하나 나
빨리 들어와. 이모야들이 들어온대.
어, 어, 제발.
어, 방으로 들어가. 어, 아이고 이뻐라.
말 잘 들어.
이모야들 막 여기 여기 여기. 어, 우리 애기 보고 방에 들어가.
잤다, 잤다.
<laughs> 왜 그래?
나 치마 필요한 사람 있나?
나.
어, 나도.
홍준이 나 걔한테.
근데 좀 먹어보고 싶다. 나도 내가 먹어봐도 돼?
먹어봐, 먹어봐. 응.
오빠 아니야.
아, 나 어제 그 졸래에서 아저씨랑.
누가?
너 앞에 있었는데 못 들었나? 아, 근데 애기가 내 앞에 껴들라니까는 뒤에 할머니가 아저씨 먼저 가기 기다려. 아저씨 먼저 가고 가 이러길래 난 난가 싶어 봤는데 뒤에 아무도 없더라. 나야.
아저씨.
삼촌도 아니고 아저씨는.
이거 보글보글 스토리 각이야. 맛있겠다.
미친 것 같아.
그거 하더라고. 그래서 아, 아 십 년만 젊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인데.
아, 감사합니다.
Good? <laughs> 건너자. 나 했다 그럼. 이게 뭐야?
자, 메추리알 먼저 또 뺄게요.
어, 야, 오늘 너 뭐가 한다?
오.
어, 빼는 거예요, 돌려서?
아, 두 개구나.
아, 찍었어.
음.
자, 다시. 야, 너무 좋잖아. 닭발도 있어.
이런 건데? 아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담배 냄새.
알 봐. 오, 다 알이야. 알이야.
어머, 야. 너 찢어진 거 아니야? 찢어진 거 아니야? 보자, 보자. 야! 야, 어떡해! 어머, 어떡해.
아니, 나 진짜 어떡해?
아, 패딩, 패딩 조금 올려봐봐. <laughs> 잠깐만. 그거 아니, 그거 팬티냐고. 팬티야, 그거? 팬티야? 먹어볼래? 응?
네.
치우고 있어서
이거 한다 하나.
지금 만약 내려갈 것 같으면 한 번 더
감사합니다.
공지는 이편은 다 갈자.
맛있네 이게? 그냥 고추장 맛?
저희 따로 국밥 하나랑 육살.
걔가 부모도 없이 동생들 다 고생했는데 스물한 살짜리 애가 또 군대 가야 된대. 내 동생들 어떡하니? 방향으로 나아가보자 해서 무대를 되게 해주는 거래. 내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야, 세진이한테 이러니까.
님 보고 감동한 고양이랍니다.
그러니까 미국이나 외국 같은 경우 오히려
왜 예쁜 척해?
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더
야, 나 예쁜 척하고 있어요, 얘.
미친 거 아니야?
또라이인가?
미친 거 아니야?
아 이거 이거 좀 더 깨야 되는 거 아니야?
미친 미친.
어,
야, 너무 예쁘다.
야, 근데 야, 이렇게 팡팡한 처음이야.
너무 처음이야. 아, 저기야. 아! 너 괜찮아? 잠깐만. 야, 손이 너무 싫어. 야, 기다려. 야, 너무 더럽잖아. 머리가 너무 더럽. 기다려봐. 아, 손 죽겠어. 아, 죽겠어 그냥. 됐어, 됐어. 어때? 눈사람. 눈사람.
아, 저... 아이, 가이, 새 찍어.
연예인처럼 나. 와, 나 이런 거 너무 좋아. 선수입니다.
일어나요. 선생님 일어나.
어, 살래 여기. 밖에 많이 추워요. 눈 많이 서 있어.
어머. 이거 봐, 백삼십 칼로리인데 내가 좋아하는 당면이 들어있다. 어, 완전 미치는 거지. 나 설레. 나 지금 마지막이 될 수도 있잖아. 큰일이야. 잠시만, 이거 끝 바지 어떡해?